명조 2달 하고 10일 한 부계정 후기.
이건 고리이자
월 5,900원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에 대한 실험입니다. 그걸 위해서 시작을 했어요, 이 계정을. 일단 어디까지 깼냐면은 역경의 탑 좌우탑 완료했고 가운데는 덱이 없어서 지금 못하고 있어요. 이거 모르는 분들 있을 수 있으니까 이게 엔드 컨텐츠인데 좌우탑이 있고 가운데 탑이 있어요. 이 가운데 거는 난이도가 막 엄청 높진 않거든요. 좀 더 어렵긴 한데 이제 최신 캐릭터 좀 갖춰 놓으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죽음의 노래와 바닷속 폐허, 예, 이것도 이제 엔드 컨텐츠인데 이것도 지금 B지만 어쨌든 거의 보상은 거의 다 타먹었습니다. 거의. 예, 좀 모자르지만. 그래서 지금 총 기한을 잡는다고 하면은 월 5,900원은 좀 빡셀 수 있어요.
저는 여러분 곁에 있고 싶어요. 언제까지나.
월 5,900원은 많이 빡셀 수 있다. 기한을 모든 컨텐츠 다 깨는 걸 잡는다고 하면은 대략 4개월 정도는 잡아야 할 것 같아요. 예, 4개월 정도는 잡아야 할 것 같고, 여기서 12,000원 정도 더한다고 하면은 3개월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예, 3개월 정도면. 근거가 뭐예요? 라고 하면은, 자, 일단 저는 이게 부계정이에요. 부계정이어서 당연하게도 탐사 같은 거 더럽게 하기가 싫어요. 더럽게. 왜냐면 본계정도 안 하는데, 본계정도 해야 되는데 지금 그 시간 쪼개가지고 이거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탐사 막 보면은 되게 낮아요. 이런 것도 낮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나마 리나시타 쪽은 좀 많이 했어요. 리나시타 쪽은 한다고 한 건데 이게 일곱 언덕도 좀 하고, 타먹을 수 있는 재화가 훨씬 더 많아요. 그러니까 조금 더 여유 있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원석이라고 하면 안 되고 별의 수리. 여기 유료 재화 같은 경우에는 탐사한다고 하면은 지금 아마 한 6,000개 정도는 더 모일 거예요. 제가 볼 때 5, 6,000개 정도 더 모일 거고, 퀘스트를 안 했어요. 이거 너무 이제 귀찮아가지고. 그리고 이제 스토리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할 거 없을 때 아껴 먹으려고 냅뒀거든요. 이런 것들도 다 재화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 포함하고 뭐 포함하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천장 한 번 더 볼 정도는 여유 될 테니까 딱 3개월 정도를 잡으면은 어느 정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제가 가차를 어떻게 했는지 설명드리면, 일단 파수인 80에 나왔고요. 그 다음에 플로로 80 전무, 그리고 칸타렐라 확천장이고, 아우구스타는 방금 나왔는데, 아우국은 방금 나왔는데 이건 그냥 X로 해놓을게요. 예, 방금 좀 비틱 쳐가지고 이건 X라고 하고, 그래서 일단 요렇게만 들고 왔다고 보면 되는데 덱은 못 썼어요 하실 수 있거든요. 자, 이거는 이제 인멸랑자, 당근, 파수인 덱을 쓰고 왼쪽은 요렇게 썼어요. 플로로, 칸타렐라, 벨리나 이렇게 3개 썼는데 생각보다 인멸랑자 성능이 되게 좋았고, 당근은 솔직히 피가 겹치는 거 아니면 구하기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당근은 뭐 나쁘진 않았어요. 당근도 솔직히. 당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풀돌이 아니에요.
저는 여러
때로는 너무 몰입해서 손의 힘 조절이 안 돼요.
이게 6돌까지 곁들여지면은 인멸랑자가 더 세질 건데 그 부분이 좀 아쉽고, 그리고 에코작 같은 경우에는 개판입니다. 지금 개판인데 좌우탑 정도까지는 문제없이 되고, 이제 여기서 중앙탑을 깬다 그러면은 좌우탑 깨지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중앙탑 깰 캐릭터들만 에코 몰빵해주면 충분히 좋은 결과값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명조 유입하려고 한다 라고 하면은 본인 과금량에 따라 컨텐츠 진행 속도가 확 달라질 거예요. 예를 들면 이제 이 과금량이 어느 정도 필요해요? 라고 물어보면은 빠르게 하겠다, 진짜 본인이 엔드 컨텐츠까지 빠르게 정복하겠다라고 하면은 이거 초회 한번 싹 털고 패키지 한번 털면은 제가 볼 때 그 뒤로는 돈 쓸 일이 그렇게 많을 것 같지는 않아요. 엔드 컨텐츠 정복까지 하겠다라고 하면은 딱 초회 패키지 한번 정도 하면 더 과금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해요. 산호 같은 경우에는 다 바꿔먹고 요거 이제 다 바꿔먹고 돌파하지 말고, 그래서 이거 바꿔 먹으면은 딱 이 정도 걸리는 것 같고, 이제 여기서 추가로 재화가 어느 정도 여유가 되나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옛날 유저는 좀 보면서 신기해할 수도 있어요. 지금 덱 두 가지를 키웠고 두 달 조금 걸렸는데 음파통은 많이 남아있는 편이고요. 예, 물론 에코자이 개판이지만 이게 조금 무기강화 재료랑 이제 레벨업 재료가 조금 모자르긴 한데 이것도 그나마 좀 여유가 있는 편인 거예요. 제가 할 때 초창기에는 진짜 한 1.1 버전까지 90레벨 몇 개 만들기도 힘들었거든요. 근데 요즘은 이거 진짜 많이 뿌려가지고 라디오 안 지르고 이만큼 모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라디오까지 지른다라고 하면은 훨씬 더 많은 재화가 모일 거예요. 딱 세 버전 하면은 재화량이 한 2배 이상 차이 날 거라 제가 볼 때는 욕심을 부리는 정도가 top clear 정도면, top clear 플러스 페어 정도면 초회 5,900원 그리고 라디오만 꾸준히 한 이 정도만 해줘도 되게 여유롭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 기한은 최소가 이제 2개월 정도 잡으면 되고 최대 3에서 5개월 사이쯤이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중앙탑까지 깨면 좋겠는데 저도 이제 부계정하는 게 슬슬 힘에 붙여가지고 이쯤에서 딱 정리를 하려고 해요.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근거가 뭐예요? 라고 하면은 제가 이제 중앙탑 만약에 민다 라고 하면은 지금 딱 이 계정 풀에서 아우구스타 유노 뽑으면 끝이에요.
저는 여러분 곁에 있고 싶어요.
아우구스타 유노. 거기서 이제
언제까지나.
내 검이 향하는 곳엔 승리만 있지.
둘 중 한 명 전무 껴주고 그리고 이제 spec up 해가지고 대충 돌면은 무조건 깨지게 돼 있어요. 그 금액이 많아봐야 초에 딱 이 정도 과금하면은 알뜰살뜰하게 즐기는데 문제없다. 생각보다 일멸낭자가 되게 좋아서 놀랬어요. 예.
이게 공짜치고는 솔직히 <laughs> 많이 좋은 것 같은데. 예. 님벨랑자도 뭐 그렇게 빡세게 투자 안 했는데. 근데 이제 여기서 더 좋은 방법은 있죠? 예. 뭐 리세를 해서 캐릭터 한 개를 들고 왔다? 그러면은 과금 액수가 점점 더 줄어들어요. 뭐 예를 들어 한 두 개만 있어, 하나에서 두 개만 있어도 진짜 트럭 한 개 값 정도면 충분할 듯. 아, 이제 드디어 부계정 탈출이다. 힘들었어. 이제 본계정 집중 좀 하자. 어우, 죽겠어 이러다가.